기역과 니은 중 어느 것이 얼마만큼 더 큰지 차례로 쓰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각자 계산해 보면 되겠죠. 기역. 자, 25 빼기 72 나누기 4 곱하기 6 플러스 9예요. 그럼 괄호 있는 거부터 계산해주면 되니까 25 빼기 72 나누기 몇이에요? 6, 4, 24 플러스 9가 되겠죠. 자, 그러면 25, 72 나누기 24 먼저 해줘야겠죠. 72 나누기 24 하면 몇이에요? 3. 여기 3 곱하면 72가 되겠죠. 자, 플러스 9. 요렇게 될 거야. 앞에서부터 계산하면 몇이에요? 22 플러스 9를 물어본 거네요. 결국 답은 31이겠다. 그럼 기역의 답은 31이에요. 자, 니은 풀어봅시다. 17 플러스 8 곱하기 9 마이너스 3 나누기 4래요. 그러면 17 플러스 8 곱하기 먼저 빼면 6이겠죠. 나누기 4 할 거예요. 앞에서부터 곱셈 나눗셈 먼저 할게요. 그러면 6, 8에 48 나누기 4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17 플러스 그럼 결국 몇? 12. 결국 몇이에요? 29가 되겠다. 그러면 니은은 29예요. 자, 기역과 니은 중에 뭐가 더 커요? 기역이 더 커요. 근데 얼마만큼 더 큰지도 물어봤죠. 그러면 차를 계산해주면 되니까 몇이에요? 2. 2만큼 더 크다 라고 얘기해주면 되겠죠? 좋아요. 오케이.